깡샘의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 step by step 실습 28-1 ViewModel LiveData 쪽 진행하겠습니다. 자, 27장에서 이용했던 코드를 그대로 이용을 할 겁니다. 예, 27장은 data binding 기법이었죠. data binding 기법. 예, 그런데 이번에는 그걸 변형을 시켜서 activity에서 다 작업하지 않고 Retrofit 가지고 데이터 얻는 부분을 ViewModel로 이용을 할 거고요. 이 ViewModel에 의해서 얻어진 데이터를 activity는 LiveData로 획득하는 이런 식으로 코드를 좀 변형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제일 먼저 모듈을 만들죠. 예, 그래서 모듈. 예, 그래서 저는 파트 10 underbar 28 기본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모듈이 만들어졌고요. 일단은 Gradle 파일에 data binding도 이용해야 되고 람다 함수도 이용하기 위한 이 부분이 이제 람다 함수 이용하기 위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dependency 관계. 예, 그래서 파트 27에서 이용했던 27장에서 이용했던 라이브러리를 그대로 등록을 시켜줍니다. Sync now 눌러주고요. 자, 그 다음 레이아웃 XML 파일 제가 공유한 거 28장 거 요거 레이아웃 폴더에다가 붙여놔주고요. 예, 자바 쪽도 요게 이제 27장까지 작성했던 코드가 다 돼 있는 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ViewModel 쪽 LiveData만 추가해 보려고요. 그래서 복사해서 자바에다가 그대로 붙여 놓습니다. 자, manifest 설정. Uses permission에서 인터넷 등록하고요. 예, 그 다음에 application class name으로 등록을 합니다. 자, 그럼 manifest 설정이 됐고요. 자, ViewModel을 테스트하기 위한 게 핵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ViewModel 클래스를 하나 만들죠. 그래서 myViewModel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만들 생각입니다. 자, extends ViewModel을 상속받아서 자, 서버 연동을 위해서 적절하게 키 등록돼 있어야 되고요. 뭐 이전 책에 나왔던 거 참조해서 키 획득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자, activity 쪽에서 이용하기 위한 함수. 예, 그래서 결과는 이제 LiveData로 activity 쪽에 LiveData로 넘긴다라고 보시면 되죠. 예, getNews라고 하는 이제 함수를 이용할까요? 예, 그래서 일단은 결과 넘길 데이터를 좀 준비하고, 자, 그 다음 서버 네트워킹을 해줍니다.
예, 뭐 이 부분이야. 예, 이런 식으로 예, Retrofit 이용하는 부분밖에 안 되니까. 예, 그래서 결과값이 넘어왔어요. 결과값이 넘어오면 중요한 건 이제 LiveData에 담았다. 예, 라는 거죠. 예, 그래서 activity에서 얘네들 요청하면 그냥 예, 얘네가 서버 연동을 Retrofit으로 해서 LiveData에 담았다. 요거를 예, activity에 넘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activity가 요 LiveData를 이용을 해주면 되겠네요. 아, 이게 뭐 가로 열고 가로 닫고가 하나 안 맞나요? 아, 잠깐만요. 아, 제가 return을 안 시킨 거네. 이제 return. 예, 그래서 activity에 LiveData return 시켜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카피했던 main activity, 예, 이쪽에서 예, LiveData를 이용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제 여기에서 직접 Retrofit 가지고 서버 요청을 했었죠. 예, 그런데 그걸 ViewModel로 돌린 거니까. 그래서 my ViewModel, 예, providers of cat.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선언했던 함수를 호출합니다. 예, 그러면 어느 순간에 LiveData가 넘어오겠죠. 예, 그거를 이제 옵저버를 통해서 감지하다가 실제 넘어오면 예, 람다 함수 예, 이용을 해주죠. 실제 넘어온다면 예, 이라는 얘기죠. 예, 그럼 my adapter. 아, 살짝 오탈냈네요. 여기 S. 자, 람다 함수 이용해서 쉽게 예, 이용합니다. 예, 여기 끝이죠. 예, 그래서 원래 activity에서 정의되어 있던 걸 ViewModel에 예, 의뢰를 하고 ViewModel에서 넘어오는 그냥 LiveData를 이용해서 화면을 찍었다라는 겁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자, 결과는 뭐 예전에 봤던 화면 그대로인데 이게 이제 뭐 예, ViewModel과 LiveData 이용해서 예, 작성한 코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할게요.